아무도 못 말리는 일. 이용희. 새 얼굴이 아닌데 새롭다. 장을 보아온 보따리를 풀어놓듯이 눈에 띄는 장면들은 낯선 모습인 듯 기억 속에서 튀어나온다. 내 카메라에 담겨온 모든 사물과 향기와 소리들은 지나간 시간들로 돌아가게 하고 화각 안에 가두어지던 그 순간을 연상하게 한다. 십여 년이 넘게 해온 작업이지만 지금도 늘 새롭고 흥미롭다. 지나간 시간을 가두었다가 풀어놓는다는 것은 어쩌면 사람이 할 수 없는 경이로운 일이 아닐까. 사진을 피씨에 저장하기도 내버리기도 하는 작업 중인데 어느 인물 사진이다. 함께 사진 작업을 하는 분이다. 사진이라는 일이 반은 그 사람의 직업이기도 해서 언제나 카메라를 손에서 놓을 수 없는 그 사람이 찍혀있다. 딱 잡혔어요 여기에 하고 돌아서던 그 시간도 이제는 과거다. 사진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평소와 다 사뭇 다른 얼굴과 표정이다. 사진을 찍었을 때는 못 느꼈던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있다가 튀어나온다. 사진을 찍기 위하여 담장에 커다랗고 무거운 카메라 렌즈를 걸쳐놓고 시선을 고정한 그의 얼굴이 평소보다 십 년은 젊어 보인다. 지금 그가 하고 있는 행위가 무엇인가에 따라 이렇게 모습이 변할 수 있구나 생각한다. 그 인물 사진에 이어져 어제 저녁 난로 앞에 앉아 남편과 고기를 구워 먹으며 궁시렁거리던 이야기들이 떠오른다. 잠시도 심심한 시간을 보내기 싫어하는 남편이다. 퇴직을 하고 선친께서 물려주신 농장을 가꾸며 일상을 소일하기 시작했다. 농사일이란 말이 취미이지 힘든 것은 뻔하다. 재미있고 심심풀이일 때도 간혹 있지만 어렵고 힘든 일이 이어진다. 그때마다 곁에서 지켜보기만 할 뿐 거들어 줄 수 없는 나로서는 안타까워서 저절로 잔소리가 나온다. 힘든 일 그만 좀 하면 안 되느냐고, 왜 그렇게 몸을 혹사하는지 모르겠다고 투정을 부리다. 잔소리 그만하라는 역정으로 말문을 닫는 지가 벌써 십여 년이다. 이제 가만히 있어도 늙어가는 몸이고 쇠잔해가는 인생이다. 또 듣기 싫다는 잔소리를 펼치기 시작하는데 난로 안에서는 남편이 마련해온 장작이 활활 타오른다.
모든 기쁨이 노고로 이루어지기에 어쩔 수 없는 것은 안다. 그렇지만 이왕이면 쉽고 편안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싶은 것은 욕심일까. 나를 돌아보게 된다. 이웃에 사는 어느 분의 말끝마다 이어지는 염려가 떠오른다. 몇 개의 단어만으로 세상을 살아온 듯한 그분은 나의 글쓰는 작업과 연관된 그 모두를 공부라고 표현한다. 그분의 정성어린 충고는 언제나 꼭 같다. 왜 그렇게 힘든 공부를 하느냐고, 이제 그만 놀기만 하라는데 그때마다 나의 대답은 똑같다. 나는 이 일이 제일 재미있는데요. 정말 재미있어서 하는 일이다. 가끔씩 글이 쓰여지지 않아 체한 듯 힘든 때가 있기는 하지만 시원하게 분출되는 그 쾌감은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타인에게는 느껴지지 않는 자신만의 세계를 두고 누가 무엇이라고 할 수 있을까? 내가 좋아서 하는 일은 누구도 말릴 수 없다는 것을 또 실감한다. 자식들과 나누겠다고 엄청난 양의 김치를 했다는 어느 지인이다. 타인이 보내는 염려의 시선보다는 자신의 허리 통증을 견딜 수 있는 오늘에 만족하며 감사하고 있지 않을까. 논두렁 사이에 난 샘터에서 미꾸라지를 잡던 엊그제도 그랬다. 뜰채를 연거푸 담그었다 꺼내는 이웃 어느 분의 가녀린 몸은 경이롭기까지 하다. 어디에서 그렇게 힘찬 기운이 솟아나는지 아무리 잘 피하는 미꾸라지들이라도 영락없이 잡아내던 기억이다. 누가 시킨다면 그 일들을 그렇게나 재미있게 해낼 수 있었을까. 진료소에 근무하던 젊은 시절에 등에는 돌잡이 아들을 업고 야산을 오르내리며 봄나무를 뜯던 때가 있다. 이웃집 새댁의 등에도 아이는 업혀 있는데 우리 둘은 산을 날아다닐 듯 가벼웠다. 호호 깔깔 웃어대며 시어머니가 아이 업고 나물 해오라면 당장 도망갈 거야, 그치? 벌건 얼굴이 되어 배꼽을 쥐던 그때도 내가 좋아해서 아무도 못 말리는 일이다. 내 사진 파일에 남겨진 그분의 사진을 카톡으로 전송한다. 대답은 이미 내 속에 있지만 십 년은 더 젊어 보이는 비결이 무엇이냐고 물어보아야겠다.
자신만이 느낄 수 있는 행복한 그들의 일상에 잔소리는 금물이다. 쓸데없는 나만의 시각으로 원본을 편집하고 수정하는 일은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는데 또 농장으로 달려가는 남편의 차가 출발한다. 아무 말도 말아야지. 좋아서 하는 일인데 하고 입을 다문다. 몸은 따라가지 못하지만 마음은 펄벅의 대지보다 더 크고 광활한 그의 대지 속으로 함께 스며든다.